중고차 매물 의뢰는 안녕마이카.kr, 매물 검색은 안녕마이카.net, 더보기란 보세요. 네, 여러분들 그 겨울철에 레저 활동 많이 하다가 이제 봄 되면 또 나들이, 여름 되면 바캉스, 또 가을 되면 나들이. 도대체 언제 <laughs> 1년 뭐 이렇게 빨리 지나간지 모르겠네요.
대충 눌러.
자, 근데 요즘에 부쩍 또 이렇게 날씨가 좀 풀릴 이제 그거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들이 계획에서 차박 요즘에 좀 많이 하려고 하더라고요. 왜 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차박은 좀 아니지 않나. 옛날 코로나 때 이해했는데, 근데 아직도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게 몇 대 없습니다, 이 차가. 네, 바로 닛산의 패스파인더 차량인데요. 2014년이고요. 84,000밖에 주행 안 했습니다. 배기량 무려 3500cc 4륜 구동까지 갖춘 차 패스파인더 4세대 모델 화이트 컬러. 지금부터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무사고고요. 입고 전에 센터에서 점검까지 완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센터에서 점검이 다 끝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뭘 하셔야 될 게 없습니다. 네, 그리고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고요. 자, 컬러가 전에 저희가 이제, 야, 근데 컬러 되게 괜찮은데? 화이트는 되게 반짝반짝거리는데? 이 약간 뭘 하셨나? 뭐 약간 유리막 같은 코팅 같은 걸 하셨나 봐요. 되게 굉장히 조금 완전 화이트 컬러라기보다도 조금 이제 진주 펄 느낌이 좀 강합니다. 네, 그런 느낌이 좀 있고. 네, 그죠. 저 이거는 완전 벤츠 화이트 컬러고, 요게 완전 화이트죠. 네. 화이트. 아까 GV80 한번 쭉 줌 되나요?
네.
요런 컬러 비슷하죠.
네.
예, 약간 GV80 컬러라고 합시다. 그냥 저희끼리 그냥 <laughs> 그걸로 합시다.
네.
통일. 네. 자, 일단 굉장히 큼직큼직한 게 좀 인상적이에요. 이게 차가 어느 정도 크기냐면 이거 사이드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 주차 칸이거든요. 지금 이 칸을 이렇게 주차하면 이제 여러분 욕을 바가지로 먹습니다. 저희 촬영 때문에 잠깐 이렇게 한 거지, 저희가 요게 바로 저 뒤에 있었어요. 저 뒤에가 앞에가 튀어나옵니다.
맞아요.
<laughs> 튀어나와가지고 크다는 거. 네, 큽니다. 굉장히 크고요. 여기까지가 휀더 부분이고 문 한 짝이 이만합니다. 문 한번 열어볼게요. 문 열면은 이 정도만 해요. 문이 여기서 보여주셔야 돼요. 이게 문이 요 뒤에서 보면은 <laughs> 일단 무지하게 큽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혼다의 경쟁 상대인 이제 파일럿이라는 차가 있고요. 자, 요것도 이렇게 열면 이건 7인승 모델이죠. 그래서 1, 2, 3, 4, 5, 6 이제 뒤쪽에 제가 이렇게 쫙 열면은 전동 트렁크가 딱 열리면서요. 짜자잔. 그렇죠. 예, 바로 여기 뒤에가 7인승 모델이 짜자잔 올라와라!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딱 이렇게 올라옵니다. 7인승 모델이 되겠습니다. 7인승 모델. 자, 여기는 이제 전동 파워 트렁크부터 시작해서 적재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걸로 해서 이제 뭐 차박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이제 이렇게 내리고 요걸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해서 요거까지 앞으로 다 접어버리면 이제 차박을 하는데, 저는 차박보다는 이렇게 뒤에 카라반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끌고 다니시는 게, 언제 평시에는 내가 좀 자유롭게 이렇게 쓰다가 이제 뭐 맨날 맨날 캠핑 가고 싶은 그런 그 미친 사람 아닙니까? 그거? <laughs> 그거 좀 정신적으로 좀 문제 있는 분 아니에요? 그냥 차라리 자연인을 하시지. 좀 특이한 게 재규어 마크가 있어요. 이분이 다음 차를 재규어로 바꿨나 보다. 네. 자기 흔적을 남긴 거지. 이게 완전 범죄가 아니죠, 이런 건. 자, 패스파인더의 플래티넘 4륜 모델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캠핑용으로 진짜 많이 하시긴 하더라고요. 요거 여기 뒤로 당기면 레일이 설치돼 있어서 아무래도 좀 여러분들 레일 이렇게 좀 의자를 접고 펴기가 굉장히 편리하다는 거. 컵 홀더가 되게 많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또 여기 좀 내리면 또 있겠죠. 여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이런 급의 차량들은 좀 많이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나만 타는 게 아니니까요. 그죠? 여기도 또 내리면 컵 홀더 또 있죠. 네. 그냥 그 먹고 죽어라 이거죠. <laughs> 배가 터져라. <laughs> 물만 먹고. 그리고 시트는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렇게 해서 완전 이렇게 직각으로 90도로도 되지만 완전 이렇게 접히기도 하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뒤로 한 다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뒤까지 접힙니다. 예, 여기까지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거 좀 확인 가능하고요. 자, 공간은 요 정도. 뒤에는 여기는 평평하게 대지가 없고요. 이게 이제 턱이 없고요. 요건 이제 열선 시트, 그다음에 뒤에 독립된 오토 에어컨, 그다음에 통풍구 장치, 여기 다 가죽 시트로 이렇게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이제 썬루프가 이렇게 있는데요. 듀얼 썬루프가 아니고요. 앞에 썬루프인데 뒤에는 그냥 창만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쭉 굉장히 스크린이 양쪽으로 돼 있어서 좀 더 차 1열 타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격 이 1,000만 원대에 살 수 있는 진짜 가성비 너무 좋지 않나, 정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앞에 내려와서 이제 드디어 볼게요. 자, 그냥 타보시면 일단 키로수가 메리트가 있네요. 8만 킬로, 8만 킬로 하는 게 좀 메리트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여기는 1열은 이렇게 수동 개폐고요. 뒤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쭉 이제 오토 뒤에 또 그러네, 리어로 돼. 리어 끄면 이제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쭉 하면은 닫히고 이렇게 기능이 되죠.
오.
그래서 선루프는 이렇게 열리고 닫히고. 자, 핸들은 이렇게 되게 심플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핸들 리모컨 이렇게 이제 딱 되어 있고요. 자, 봅시다. 지금 키로수는 84,000km고요. 이렇게 4x4 4륜구동 프론트, 연비가 99.9%. <laughs> 네, 죄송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그런 차 있으면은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아직까지는. 사운드가 보스 사운드인가요?
네.
그러네요. 보스 사운드가 107.7 한번. 이게 지금 아마 여기 안 들릴 텐데. 지하라 아직 안 터지네요. 자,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열선 통풍이 기본 들어가 있습니다.
이야.
열선 통풍. 자, 키는 스마트 키. 예, 스마트 키인데, 스마트 키. 자, 그리고 이거는 이륜 이렇게 오토 이렇게 해서 제가 언제든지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죠.
음.
자, 컵홀더도 큼직하게 되어 있어서 요거 딱 너무 잘 만든 게 이제 이게 이 두 개 텀블러 넣어도 전혀 겹치거나 이런 게 없죠.
네. 네.
자, 후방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카메라도 around view로 들어가 있네요.
이야.
요거. 자, 그리고 요쪽에 좌측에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있는데요. 핸들 열선, 이제 자동 접이식 미러, 이건 견인할 수 있는 거, 차체 장치하고 auto, power auto, auto, auto door하고 메모리 시트하고, 이게 또 좀스럽게 이거 얘네들 또 여기만 윈도우 두 개 오토 해놓고 뒤에는 또 오토를 안 해놨네.
음. <laughs> 네. 아.
좀스럽게. 자, 여기는 하이패스네요. 여기 하이패스, 이거 되게 고급스럽게 생겼다. 하이패스가, 그죠?
음.
그러네요. 하이패스가 <gasps> 진짜 고급스럽게 생겼다. 여기 위에 루프도 깔끔하게, 이제 에어백은 사이드 에어백, 이렇게 운전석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우와.
자, 그리고 요 카메라 누르면 카메라 나오는군요. 전방 카메라, 전후방 카메라 이렇게 다 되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전방 카메라, 전후방 카메라. 자, 그리고 이쪽에는 맵을 누르면 자, 카메라 끄고, 네, 맵을 눌러봅시다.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 내비를 눌러볼게요. 내비를 터치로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 좀 옛날 내비라 이렇게 좀 성능이나 이런 건 좀 많이 떨어질 거예요. 비상등 스위치는 여기에, 이거 봐, 이게 비상등 스위치가 딱 약간 균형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요쪽과 요쪽에 공백기 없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요런 부분이 되게 통일감이 있고 안정적이다, 이런 느낌을 좀 받고 있습니다. CD는 총 6장이 들어갈 수가 있나 봐요. 그리고 AM, FM 라디오 되어 있고요.
오.
뭐 볼륨 조절기, 공조 에어컨 이렇게 쭉 다 되어 있죠.
음.
요건 이제 트립 설정해서 트립 리셋 할 수 있는 거하고 계기판 밝기 할 수 있는 거 딱 되어 있습니다. 자동 접이식 미러 한번 다시 한번만 켜볼게요. 굉장히 크게 되어 있어서 사각지대도 없이 깔끔하고 좀 이게 조금 뭐랄까 이제 요 정도, 이 차에는 이 정도는 사이드 미러가 돼야 조그맣게 이렇게 뭐 어느 차 뭐라고 얘기하기 좀 하지만 이렇게 되면 잘 보이지도 않아요. 요즘에 카메라 기능에 있어갖고 이렇게 막 하는데 그냥 저는 이 아날로그가 좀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아직까지는요. 좀 더 이제 저도 이제 익숙해지면은 조금 더 그런 부분이 있겠죠. 자, 타이어를 좀 틀어가지고 타이어를 한번 볼게요. 타이어는 이 정도, 한 많이는 아니네요. 한 4, 50% 정도 남아있다 보시면 되고요. 할로겐 헤드라이트하고 이렇게 근데 외관이 진짜 깔끔하네요. 외관이 6기통의 V6 3500cc SM7에 들어가는 그 엔진입니다. 예, 바로 그 엔진이 딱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전체적으로 도장이나 뭐 이런 부분도 뭐 크게 흠집나거나 이런 거 없고, 사이드 몰딩이나 이런 것도 깔끔하고, 크롬 이렇게, 예, 진짜 깔끔하게 잘 타셨다. 아마 이렇게 8만 킬로 roof rack도 이렇게 있고요. 8만 킬로 뒤 타이어 아까 말씀 안 드렸죠? 뒤 타이어는 앞 타이어보단 조금 더 많이 남아있네요. 한 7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국 어디든지 탁송 가능한 닛산의 패스파인더, 전국에 많이 있지도 않아요. 제가 검색해서 수원에 5대밖에 없습니다. 5대. 전국에라 따지고 보면 전국 한 20대 정도 될라나? 이 정도밖에 없을 정도로 많이 희귀성이 있지만, 그만큼 이제 센터에 입고 전에 다 점검과 정비가 끝났고요. 그리고 지금 외관에 상품화 작업도 다 끝났고요. 8만 킬로밖에 주행 안 됐기 때문에 세컨 카 구하시는 분들에게도 좋고요. 그리고 좀 이제 내가 저 시끄러운 이런 경유차보다는 가솔린 좋아한다. 이제 단점, 단종됐고 기름 많이 먹고 캠핑 안 가면 아무짝에 쓸모없고 <laughs> 이렇게까지 정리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여러분들 이 차량 관심 있는 분들 전국 어디든 탁송 가능하고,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대표 전화 연락주세요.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